안녕하세요 여러분. 캠핑 이틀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역시 저희는 꿀잠을 잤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침구 정리를 하는데 두부가 너무 추울 것 같아서 후드를 덮어줬어요. 그랬더니 고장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고쳐줬습니다. 바로 이렇게. 귀엽죠? 두부를 데리고 간단하게 산책 겸 화장실을 다녀왔어요. 인형 안고 다니는 줄. 이번 캠핑에서도 저희의 따뜻한 밤을 책임져줬던 고마운 난로입니다. 해가 뜨기 시작하니까 텐트로 햇빛이 이렇게 쏟아지는데 텐트 색이랑 같이 어우러져서 너무 예뻤어요.
두부 잘 잤어?
여유롭게 차 한잔이 하고 싶어서 세팅을 해봤습니다.
밖에 나왔지 이제.
크리스마스 전에 다녀온 캠핑이긴 한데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미리 내보고 싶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세팅도 해놨고요. 너무 케틀에 물을 가득 부어서 끓였는데 이렇게 앉아서 혼자 다 마셔버렸어요. 선물 받은 녹차 자랑. 소량 넣었는데도 되게 잘 우러나더라고요. 좋은 차인가 봐요. 영상만 봐도 춥지만 뭔가 되게 포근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 두부와 하루를 안고 이렇게 혼자 앉아서 1시간 정도 멍하게 너무 여유롭고 좋았어요, 여러분. 제가 애플워치에 심박수를 설정해놔서 심박수가 변화가 생기면 심호흡하라고 알람이 뜨거든요. 신기하게 캠핑을 가면 그런 알람이 한 번도 안 떠요. 평화롭고 저 스스로도 좋은가 봐요. 두부와 하루는 계속 저렇게 잠만 자더라고요. <laughs> 귀염둥이들이죠.
간단하게 저희는 아침을 먹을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오후에 부산에서 두부 친구들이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아침을 해결했습니다. 두부 먹이려고 따로 플레인 요거트를 빼놨었는데 너무 바닥에 있어서 두부 털에 묻을까봐 손으로 떠먹여줬어요. 물론 손은 깨끗이 닦고 씻었습니다, 여러분. 밥 먹고 정리를 하면서 뒤돌아보니 차가 이미 도착을 했네요. 그래서 저희만의 조촐한 파티를 열었습니다. 부산에서 사가지고 온 삼겹살과 저희가 미리 가지고 온 나베, 그리고 맛있는 디저트까지
축하.
각자 1인 1메뉴를 준비해서 되게 빨리 준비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먹고 나베에 들어갔던 소고기를 따로 빼놔서 아이들용으로 구워서 줬습니다. 나이 순으로 한 입씩 사이좋게 나눠 먹었어요.
기다리세요. 아이순.
부산에서 친구가 사온 디저트인데 되게 색감도 예뻤지만 되게 맛있었어요. 제가 여기 걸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강아지 동반이 안 돼서. 근데 되게 맛있었어요. 간식도 먹고 디저트도 먹고 텐트로 들어가기 전에 화장실도 다녀오고 두부 발도 닦여주고 모든 준비를 마치고 저희는 텐트에서 조금만 쉬다가 나올게요. 원래 점심 먹고 얘기 좀 하다가 갈 예정이었는데 저녁이 되었길래 저녁 2차 파티를 했습니다. 어묵탕과 고기, 그리고 저는 바지락 술찜을 준비했어요. 갑자기 이번 캠핑에는 바지락 술찜이 너무 먹고 싶어서 부산에서부터 재료를 다 사서 갔답니다. 매운 거 못 드시는 일행이 있을까봐 페퍼론치노와 청양고추를 조금만 넣었는데 다음부터는 더 듬뿍 넣어야겠어요. 뭔가 맛이 좀 애매하더라고요.
제가 계속 일어나서 요리하고 있으니까 두부는 하루 아빠 품에 안겨서 <laughs> 저렇게 지켜보고 있더라고요. 바지락 술찜을 다 먹고 나면 봉골레 파스타로 변하는 거 알고 계시죠?
맛있는 냄새 나지.
두부의 저 애절한 눈빛, 고기 몇 점 줬습니다. 이렇게 밥을 먹고 저희는 영화 한 편을 보기로 했어요. 숨바꼭질이란 영화를 봤는데 전 본 줄 알았는데 시작하니까 못 본 영화더라고요. 근데 뭔가 엄청 무섭진 않은데 제 기준 킬링타임용으로는 좀 괜찮았던 영화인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나름. 난로 위에 모든 댕댕이의 애정하는 간식이죠. 고구마를 구워서 두부는 무려 절반이나 순삭시켰습니다. 제가 계속 밖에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니까 두부가 갑자기 제 위에 저렇게 올라와서 누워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마 제가 푹신해서 그랬을 것 같은데 뭔가 제가 계속 움직이니까 못 움직이게 봉인하려고 올라와서 아예 누워버린 것 같은 저 혼자만의 생각. 그래서 되게 사랑스럽고 너무 예뻤어요. 저 자세로 아마 20분 정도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두부가 너무 곤히 자길래 차마 깨울 수가 없겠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전 이번 캠핑에서 이때가 제일 좋았어요. 두부가 저렇게 제 위에 올라온 적이 거의 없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부럽죠? 귀염둥이 내 새끼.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잘 주무셨나요? 이제 캠핑 저희 철수 준비를 할 거예요. 이번에도 너무 좋은 캠핑이었습니다. 두부는 두부 가방에, 하루는 하루 좌석에, 그렇게 얌전히 앉아서 철수하는 1시간 동안 얌전히 기다려주더라고요. 이번에도 너무 고마웠습니다, 두부에게. 얌전히 잘 있어줘서.
저희는 모든 철수를 끝내고 이제 부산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으로 가는 길에 점심도 먹고 근처에 괜찮은 카페가 있다고 해서 잠깐 들렀어요. 여기도 원래 캠핑장이었는데 카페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view나 위치가 되게 좋아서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몸을 식힐 겸 커피 한 잔만 마시고 빠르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번 캠핑도 참 좋은 캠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